간편한 드라이브와 모션 컨트롤은 엔지니어에게 아주 유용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드라이브와 모션 컨트롤은 빠르고 효율적으로 표준 드라이브와 모션을 애플리케이션에 적용시켜주기 때문에 엔지니어의 소중한 작업 시간을 절약해줍니다. 조작법이 얼마나 손쉬운지 제가 직접 보여드리죠. 여기 에스 세븐 천오백 컨트롤러, 이티 이백 에스피 분산형 아이오, Comfort 패널, 그리고 여기 지 백이십 드라이브와 모터가 있는데 프로피넷을 통해 이 애플리케이션에 추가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시작해보죠. 여기 네트워크 view에는 드라이브가 없습니다. 하드웨어 카탈로그로 가서 찾아보겠습니다. 지 백이십 control unit, 여기 맞는 게 있습니다. 포커스를 주고 프로젝트에 끌어다 놓기를 하겠습니다. 장치에 Photorealistic view가 나왔습니다. 속성을 변경하겠습니다. 마우스 우클릭, 아래로 가서 Properties를 선택합니다. 아이피 주소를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칠로 변경해서 네트워크에 연결하고 싶으면 인터페이스에 마우스를 올려놓고 이것을 에스 세븐 천오백 컨트롤러에 끌어다 놓습니다. 이제 네트워크에 연결되었습니다. 파워 모듈을 추가하고 싶으면 그 위로 더블 클릭합니다. 필터 상자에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 백이십 드라이브용 파워 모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일 아래 것으로 갑니다. 이게 맞는 것입니다. 프로젝트로 끌어다 놓기 합니다. 이제 하드웨어 구성과 네트워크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파라미터 설정에 대해 알아볼까요? 여기 드라이브로 가서 트리 구조에서 파라미터를 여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파라미터라고 불리는 선택사항이 있습니다. 파라미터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두 개의 잠재적인 선택사항이 있는데 하나는 Short Wizard, 하나는 Long Wizard입니다. 예를 들어 Short Wizard를 사용해보죠. 포커스를 주고 클릭합니다. 이제 대화 상자가 나타나고 이 특정 파라미터 설정에 대한 데이터 대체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선택은 오십 또는 육십 헤르츠입니다. 오십 헤르츠이고 다음으로 건너갑니다. 이제 이 애플리케이션에서 모터 유형을 선택하는 옵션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유도 모터를 선택하고 nameplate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실제 전압은 이백삼십 볼트이고 암페어 수는 영 점 칠삼입니다. 실제 킬로와트 수는 영 점 일이입니다. Rated motor power factor는 영 점 칠오영입니다. 주파수는 다시 오십 헤르츠를 입력합니다.
실제 알피엠은 천삼백오십입니다. 엔터를 클릭하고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명판 데이터를 완성했습니다. 다음을 클릭합니다. 여기에서 송수신할 수 있는 텔레그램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최대 삼천까지로 지정된 알피엠도 변경할 수 있는데 일단 디폴트 값을 그대로 두겠습니다. Next를 클릭하면 요약이 나옵니다. 완성된 것들이 모두 마음에 듭니다. Finish를 클릭하고 이제 파라미터 설정이 끝났습니다. 지 백이십 드라이브에 포커스를 줄 수 있고 다운로드 화살표 버튼을 클릭하면 다른 대화 상자가 나타나고 물론 네트워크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프로피넷으로 선택합니다. 여기 네트워크 카드가 있고 실제 네트워크는 피엔아이이 원입니다. 나가서 탐색을 수행하고 여기 지 백이십 드라이브를 찾아냅니다. 찾았으면 포커스를 줄 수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Load를 클릭하고 이제 대화 상자가 나타나서 질문을 합니다. 이것을 이이프롬으로 저장할까요? 네, 하겠습니다. Load를 또 클릭합니다. 이제 지금까지 한 작업을 컴파일합니다. 그런 다음 지 백이십 드라이브의 로딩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 로딩이 끝났으므로 파라미터 설정이 완성된 드라이브가 되었습니다. 이제 이 애플리케이션용 모션을 설정해 볼까요? 여기로 와서 이 트리 구조에서 Technology Object를 선택합니다. 더블 클릭해서 Add New Object를 클릭합니다. 이제 팝업 상자가 나오고 첫 번째 옵션은 positioning에 대한 Speed Axis 또는 External Encoder를 설정하는 모션 컨트롤입니다. 이 애플리케이션에서는 Speed Axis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Speed Axis에 포커스를 주고 오케이를 클릭합니다. 이제 실제로 이 특정 모션 애플리케이션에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제가 선택하려는 것은 하드웨어 인터페이스와 드라이브입니다. 이제 이 작은 버튼을 클릭하면 하드웨어 구성 섹션 곳곳을 돌아다닐 수 있는 옵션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조금 전에 파라미터를 설정한 이 지 백이십을 찾아냅니다. 포커스를 줍니다. 됐습니다. 오케이를 클릭합니다. Speed Axis에 대해 애플리케이션에 필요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프로그램 설정은 어떻게 할까요? 먼저 프로그램 블록으로 옵니다. Main 오비에 포커스를 주면 이 컨트롤러에 현재 프로그램이 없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모션 컨트롤 설정을 위해 Instruction 및 테크놀로지 섹션으로 건너옵니다. 여기 프로그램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피엘씨 오픈 블록이 있습니다. 사용할 첫 번째 블록은 엠씨 파워입니다. 이것을 프로그램으로 끌어다 놓게 하고 디폴트 데이터 블록을 받아들입니다. 이제 블록을 Speed Axis용으로 생성해 놓았던 티오와 연결합니다. 이걸 axis 입력에 끌어다 놓게 합니다. 이걸 활성화시키려면 입력을 영 점 영으로 하고 엔터를 클릭합니다. 다음 할 일은 실제로 엠씨 Move Jog 블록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프로그램에 끌어다 놓게 합니다. 다시 디폴트 데이터 블록을 받아들이고 여기 이걸 티오에 마찬가지로 연결시킵니다. 이걸 axis 입력에 끌어다 놓게 합니다. 전진 작동에는 입력 영 점 일을 사용하고 후진 작동은 입력 영 점 이를 사용하겠습니다. 속도는 천으로 지정합니다.
이제 컨트롤러에 포커스를 주고 다운로드 화살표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제 이 모션 티오에 대해 작업했던 모든 것을 컴파일합니다. 그리고 이 실제 드라이브는 일단 모두 받아들였으므로 Stop All을 클릭하고 컨트롤러에 실제로 로딩합니다. 완료되면 Finish를 클릭하고 여기로 옵니다. 보시다시피 제가 실제로 한번 켜보겠습니다. 문제없죠? 전진 컨트롤은 완벽합니다. 후진도 잘 작동합니다. 이 모든 작업을 몇 분 안에 완료했습니다. 이것이 엔지니어링의 효율성입니다.